오, 계속 접근해서 이거 재밌다. 나쁘지 않은데? 룰루 같은 거랑 하면 재밌는데?
와, 볼리베어 왜 저렇게 갱제 병신아 그만 죽어.
<laughs>
적당히 죽어 진짜.
알겠어. 자, 너가 원하는 대로 찍어줄게. 우리 시청자가 해달라는 거니까 해줘야지. 응? 이게 지금 되는 거지? 그래.
그런 거니까.
아니, 그렇게 가면
인베가면 이겨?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몰라. 가자는데?
아, 저 못 잡아?
네가 내 것.
퍼스트 블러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게 바로 쾌속 접근인가? <laughs> 이게 바로 쾌속 접근인가? 오, 이거 나쁘지 않아. 이거 양악할 땐 좋을 것 같은데?
날 줘야지. 미안.
프렐요드를 위하여.
이거 쾌속 접근은 쿨이 없나? 가자, 혜빈아.
하나로 뭉쳐.
아우, 씨.
확인해볼까?
아, 이거 너랑 할 때 그거 해야겠다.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자.
관역에 맞게 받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했어.
풀 빠졌다.
승리는 언제나 나의.
뭔가 이속이 존나 빠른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재밌는데?
속공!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력은 계속 나아가야.
이속 존나 빨라지네, 진짜. 룰루랑 좋은데? 야, 세빈아, 다이브 쳐.
응?
너가 먼저 쳐. 안 되겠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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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지금이야, 빨리.
아우, 너는 이거 다이브 안 되겠다.
다이브 어떻게 치는 건데?
어? 너가 먼저 치우는 거야.
정확. 물러서실까?
나 Q 없어, 마나. 아무것도 없어. 마나 없어!
나 일 있어.
아바로 날 인도해.
빼빼. 오호, 좋아요. 야골루시.
잘하네.
나 갱승제로야.
나는 멀리서 화살을 던진다.
어? 나 갱승제로라고.
잘하네.
그니까 나 갱승제로라고.
알겠다고.
화냈어, 지금?
아니, 화 안 냈어.
하나로 뭉쳐.
어떻게 너한테 화를 내?
화낸 것 같은데? 화낸 것 같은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봐주는 것이다.
초, 3초.
아군이 당했습니다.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오, 죽을 뻔했죠? 실드 주지 마.
응.
가까이 올 수 없을걸?
아, 근데 애쉬는 스킨이 없으니까 별로네. 그치? 그치, 설빈아?
아니? 원래 기본 스킨이 제일 무난한 거지.
뭐, 절대 빗나가지 않아.
아, 아깝다. 와, 근데 이거 순간적으로 늘어난 거 지리네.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과연?
피해야 돼? 아, 내가 맞았어. 아, 내가 맞았다. 미안하다, 설빈아. 내가 미안해.
적을
와!
내가 트롤이야.
왜 이렇게,
내가 미안해. 설빈아, 나 죽을 때마다 욕해주면 안 돼?
아니, <laughs> 뭐라고 욕해줄까?
응? 죽지 마, 이 병신 새끼야. 이러고.
우린 한 민족이야.
나 궁 2초.
올바른 길로 인도하겠구나.
당했습니다.
화살을 날려볼까?
아, 뭔가 아쉬운데?
내 화살보다 빠르실까?
아, 뭔가 아쉽단 말이지.
과연?
그치, 설빈아, 뭔가 아쉽지?
응. 근데 내가 저만 안 걸어서 그래.
애쉬를 왜 했냐고? 나 하면 안 돼?
딱 한 방이면
근데 왜, 이게 왜 악시형을 닦는 거야? 미친 새끼인가?
확인해볼까?
아, 저 이상한 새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아바로스가 날 인도해.
아, 뭐지?
잘한다.
야, 얘는 몰락 간 다음에 뭐 가지? 그냥 공수템 가나? 얘가 구인수로 갈 애는 아니고. 애쉬는 이선마가 좋다고요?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그건 기뉴다 형님이 가야 좋은 거 아니야? 그치, 루나 맞지? 왜 토마토랑 기뉴다 형님은 뭐 가겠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계속 나아가야만 인정해.
잠깐만. 아, 씨, 나 실수했다. 아! 잡아, 잡아, 세빈이 잡아! 잡아! 아, 너무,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신났다, 씨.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방금 너무 신났어. 너무 빨라서 흥분했어. 계속 접근해서 이거 재밌다. 나쁘지 않은데? 룰루 같은 거랑 하면 재밌는데?
와, 볼리베어 왜 저렇게
잘하다.
아, 이 새끼 아까부터 존나 오네, 개새끼, 씨발.
또 죽었어? 응?
욕해달라고.
뭐라고 욕해, 뭐라고 욕해줄까?
중신아, 그만 뒤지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만 죽어.
안정과 필승과 평화를 향한 지름길이지.
아니, 그거 말고.
갱제 병신아, 그만 죽어.
<laughs>
적당히 죽어, 진짜.
알겠어. 간다! 매그넘 구 폭격기! 어? 안 죽네?
아무나 맞아.
우린 한 민족이야.
아씨. 와, 이속 15진다.
와, 너 왜 이렇게 빨라?
그니까.
뒤에 카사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괜히 전멸 썼다.
약하다고 오해하지 마.
나
맞아.
오.
와, 이거 존나 좋다. 와, 이거 시청자, 이거. 아, 고맙습니다. 이거 진짜 괜찮은데? 아까 나 걔 약팔인 줄 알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관역에 맞춰줘.
나쁘지 않은데, 진짜? 이래서 저 티어분들이 쓰는 것도 한번 배워봐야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과연 죽을 것인가, 살 것인가.
난 멀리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룬이요?
이렇게 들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수 있어.
자, 업계 최저가 lol RP 별풍선 즉시 충전 할인 판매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스피드 환불도요. 코이컴도요.
내 화살을 피할 수 있겠어?
김어띠. 아갈머리 확 찢어벌라. 저거 스카이캐슬 본 거다. 어이 동지 hi. 나도 좋아해 그 드라마.
잘해.
왜 안 먹어?
아 씨발. 아, 왜 힐 안 썼지? 욕해줘.
와, 볼리비아 봐.
욕해줘. 나 죽었어.
적당히 죽어, 굉장히 병신 새끼야.
알겠어. 안 죽을게.
응.
<laughs>
항상 집중해야 해.
진짜로 너 그만 죽어.
알겠어.
아, 근데 왜 기분이 안 나빠? 못 먹는데도.
어? 아, 기분 몹시 나빠 지금.
알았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내 화살보다 빠르겠어?
와, 베인 세다.
어, 여기 와드.
나 또 죽었어.
이제 뭐라고 욕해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무렇게나 해줘봐.
아니, 기분 나쁘다며.
어?
기분 나쁘다, 그치?
기분 나쁘지. 그러니까 욕해주라고. 안 줄게. 네가 지금 내 옆에 계속 안 있잖아.
그건 내가 잘못했네.
그러니까 욕해주라고.
적당히 주고, 갱지야. 진짜.
그건 욕이 아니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로 뭉치면 우린 더 강해질
그건 욕이 아니라고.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수 있어.
그럼 뭐라고 욕해? 너가 듣고 싶은 욕을 말해봐. 내가 해줄게.
아갈머리를 확 찢어벌라 해봐.
아갈머리를 확 찢어불라.
<laughs>
아, 너 때문에 죽었잖아!
계속 나
갱제야!
이거는 뭔가 사투리가 섞여 있어가지고 자연스러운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라고? 사투리가, 나 사투리 안 쓰는데?
응? 방금 사투리 살짝 섞여 있었는데?
하나로 뭉쳐.
응, 아니야.
응, 맞아.
오, 나이스.
아, 씨, 한 대. 아, 저 새끼 존나 약오르네. 나 또 죽었어.
아갈머리를 확 찢어불라. 그만 죽어. 이제 너한테 이거 걸어줄게. 나 이거, 뭐야.
근데 피바 갔으면 살았다. 야, 피바 가야겠다. 아니다. 궁극기 하나 더 간다.
와, 근데 볼리비아 좋다. 야, 막 깡패나.
우린 한 민족.
제압되었습니다.
와, 죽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돼.
끝.
애쉬로 무대 개쓰레기라고? 근데 생각해보니까 Q 때문에 별로 안 좋긴 하네. 진짜로. Q 쓰면 치명타 안 터지잖아. 와, 이거 쓴 거 왜 이렇게 빨리빨리 하냐? 딜은 준수하고.